현재 한국의 트로트 음악씬은 이찬원의 급상승 소식으로 분주하고 흥분되어 있습니다. 이 재능 있는 아티스트는 그의 독특한 스타일과 음악적 능력으로 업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인물 중 하나로 자신의 이름을 알리고 있습니다. 최근 이찬원은 놀라운 오백억 원의 거액 계약을 체결하여 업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이 소식은 그의 인기와 상업적 성공이 늘어나고 있다는 증거로 음악 세계에서 그의 위치를 확고히 하였습니다. 이찬원의 새 앨범 제작 계획에 대한 최근 발표는 그를 후원하려는 회사들 사이에 열광을 일으켰습니다. 이 경쟁의 강도는 그가 업계에서 받는 높은 존경을 보여줍니다. 그의 시장 가치를 입증하는 일환으로 그는 최신 싱글이 발매된 지 삼 주 만에 상당한 저작권 수익을 창출하였습니다. 이 노래는 유명한 작곡가 조영수와의 협업으로 이찬원에게 어떤 트로트 가수보다 훨씬 더 큰 이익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이 성과는 그의 매력과 음악 산업에서의 영향력이 커지고 있음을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이찬원의 다가오는 앨범은 팬들과 업계 내부의 사람들 모두에게 강하게 기대되고 있으며 아직 발표되지 않은 여러 트랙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주요 엔터테인먼트 회사들은 저작권을 확보하기 위한 치열한 경쟁에 들어갔습니다. 그의 풍부하고 울림 있는 목소리와 뛰어난 무대 퍼포먼스로 이찬원은 계속해서 수많은 팬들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그의 독특한 음악적 재능과 공연 스타일의 조합은 계속해서 주목을 받고 있으며 트로트 음악 장르의 부활과 한국 음악 산업의 발전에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음악은 매번 릴리즈될 때마다 그의 독특한 감성과 표현력을 반영하여 점점 풍부해지고 있습니다. 그는 매 앨범 발매 때마다 새로운 음악 스타일과 다양한 앨범 컨셉을 특징으로 팬들을 계속 놀라게 합니다. 또한 그는 연기로 확장하고 있어 배우로서의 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의 연기 스킬은 음악적 재능 외에도 높은 찬사를 받았으며 그의 다재다능함과 예술적 창의성을 더욱 입증하였습니다. 이찬원의 지속적인 성공과 다양한 분야에서의 활동은 트로트 음악씬뿐만 아니라 대중문화 전체에 상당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의 영향력은 음악 분야를 넘어서서 더 넓은 문화적 풍경 내에서의 트렌드와 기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의 미래 활동에 대한 기대치는 높으며 팬들은 그의 다가오는 프로젝트에 대한 더 많은 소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재능, 창의성, 그리고 노력이 있으면 누구나 세계 무대에 자신의 흔적을 남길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영감의 원천으로 작용합니다.